저는 무조건 데오드란트는 눈 뜨면 발라야 됩니다.
어드레스 한번 해주세요.
어디랬어요? 일어나서 하면 되나요?
아, 예, 이렇게.
아, 이렇게. 네.
아, 예, 요런 스타일로 가면 되는 거죠.
이런 스타일. 근데 네.
<laughs> 프로님 <laughs> 너무 앉아서요. 아니, 그러니까 <laughs> 어드레스가 조금 소심해 보이네요.
약간 좀 네.
아, 저희 프로님이에요. 굉장히 멋있는데.
그러니까 칭찬하지 마세요.
<laughs> 진짜.
<laughs> 칭찬해가지고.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노기자의 썸골프가 조금 바뀌었어요. 썸 타는 골프가 아니고 썸띵 골프로 준비를 했습니다.
썸띵 골프. 안녕하세요. KPGA 투어 프로 최재혁 프로입니다.
굉장히 이력이 화려하세요. 과거 이력이. 어떻게 그렇게 화려한 이력을 갖고 계신지 투어 프로님께서. 네.
저는 이제 골프를 치다가 이제 다른 일도 이제 도전을 해보자 해가지고 이제 K 플러스의 아카데미를 이제 수료를 하고 소속으로 조금 이제 모델 일을 하다가 배우가 또 이제 해보고 싶은 또 그런, 그래서 배우를 지망을 했는데 아니다, 내 자신을 알아라. 그래가지고 이제 다시 이제 골프로 복귀하게 된 그런 케이스입니다.
또 한 번. 골프가 불렀군요, 다시.
네.
네. 요즘 유행하고 있는 밈 하나가 있거든요. 그거를 이제 화면에 한번 띄워드릴까 합니다. 요즘에 이제 남자가 꾸밀 줄 안다의 기준 해가지고 8가지 밈이 둥둥 떠다니고 있어요. 맞나 한번 볼까요? 얼마나 해당하는지.
첫 번째, 페이크 삭스가 있다.
페이크 삭스가 있다.
그거는 이제 무조건 있어야죠. 머리 스타일링은 또 남자의 생명이죠. 그냥 포마드로 그냥 샥 넘기시면 이제 그게 스타일입니다. 남자는 착. 요즘에는 이제 선크림을 조금 안 바르게 됐어요. 돈 내고 태닝을 하는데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면 이게 뭔가 싶어가지고 이제 안 발랐거든요. 눈썹 정리는 이제 바버샵에서 옆에 싹 쳐주실 때 이제 같이 이발해 주시는 그런 부분이 있어가지고, 향수는 또 제가 한 7개 정도로 이제 뭐 계절에 따라서 또 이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저희만 이렇게 막 둘이서 기준을 정하기보다는 이 내용을 보고 좀 판단을 해주실 분들을 섭외를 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 아까 머리 스타일링을 할 줄 안다. 모자에 따라서 머리 스타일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거는 이제 머리를 세팅을 미리 해놓고, 네, 이런 스타일로.
머리 착 포마드 하고 나서 위에 올렸을 때, 아, 어드레스 한번 해주세요.
네. 어디랬어요? 일어나서 하면 되나요?
아, 예, 이렇게.
아, 이렇게. 네.
아, 예, 요런 스타일로 가면 되는 거죠.
이런 스타일. 근데 네.
<laughs> 프로님 <laughs> 너무 앉아서요. 아니, 그러니까 <laughs> 어드레스가 조금 소심해 보이네요.
약간 좀 네.
아, 저희 프로님이에요. 굉장히 멋있는데.
그러니까 칭찬하지 마세요.
<laughs> 진짜
<laughs> 칭찬해가지고. 예.
칭찬해가지고 모자는 이렇게 선 바이저를 할 때는 세팅을 위로 한 상태에서 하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죠.
지금 저희가 얘기를 해놓고 실제로 이제 남성 골퍼들하고 전화 연결을 해서 저희가 세운 기준은 이런 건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좀 더 여론을 좀 모아봤거든요. 얘기들을. 사연자분들 전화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캡이나 바이저 등등에 따라서 머리를 혹시 만지시나요?
저는 심지어 안 쓸 때도 있어요. 뭐 twilight나 이렇게 뭐 해 질녘이나 이럴 때 되면 예, 그러니까 이를테면 이제 일과 끝나고 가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단순하게. 네.
일하고.
네. 야간 골프나?
예, 예, 그럴 때는 머리를 애써 만진 상태잖아요.
네. 아, 네.
그러니까 뭐 캡이나 바이저 쓸 거 없이 그냥 예, 아까우니까.
낭만적이야. 슈즈 문제가 있는데 때에 따라 맞춰 신는 거 3개 이상.
슈즈는 사실 골프화는 많이 있을수록 좋더라고요. 이게 많이 있을수록 좋은 이유가 뭐 약간 뭐 비를 맞았을 때도 있고 뭐 아니면은 spikeless 요즘 많이 나오잖아요.
그쵸.
근데 저는 사실 spikeless보다 무조건 스파이크가 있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무리 좋아졌어도 그래도 있고 없고의 차이가 좀 있어서 이제 있는 걸로 필드에서 사용하시고 spikeless는 연습장에서 사용하시고 뭐 이런 느낌으로도 좀 이제 네, 사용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그쵸. 아, 네.
컬러는 무조건 이제 black and white가 있으신 게 모든 컬러에도 다 매칭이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일단 슈즈는 골프장에서 한 2개 이상이 나을까요? 기준을? 3개 이상이 나을까요? 2개?
저는 두 개.
네.
골프웨어 스타일링에 따라 신는 골프화 두세 개 이상.
그쵸. 무조건 있어야죠. 색깔별로.
색깔별로요?
색깔별로 나왔네요.
그쵸.
프로님 몇 개 갖고 계시죠?
저는 10켤레 넘는 것 같은데.
그렇지.
10개요.
10켤레.
어이구.
네.
소간지 프로님 10개 넘으세요?
저는 한 5개밖에 없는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신발을 많이 사셨어요, 프로님? <laughs> 어떤 기준에 따라 구매를 좀 하시나요?
그냥 신상 나오면 다 사가지고.
아, 진짜 꾸밀 줄 많이 꾸미시는 프로님이신 것 같아요.
네, 골프를 잘 쳐야 되는데.
<laughs>
<laughs> 벨트
벨트 그냥 두 개, 미니멈 2개 이상이면 될 것 같아요. 2개 이상.
2개 이상.
그것도 이제 저 자체가 골프 이제 패션을 입을 때 단정하면서 약간 클래식한 느낌을 좋아하기 때문에 버클이 거의 없고 쬐끄맣고 네, 그런 상태에서 이제 black and white 딱 그 2개 정도면은 제 기준.
왜 2개 이상일까요? Black and white. 제 거 벨트는 다양하게 있으면 좋긴 하겠지만 그래도 이것도 컬러에 따라 2개? 2개?
저는 2개.
2개.
네, 제 기준 2개.
2개입니다. 데오드란트를 제가 한번 가져와 봤어요. 꾸밀 줄 아는 남자는 데오드란트를 한다.
저는 무조건 데오드란트는 눈 뜨면 발라야 됩니다.
아, 골프장이 아니더라도.
저는 네, 골프장이 아니어도 이거는 그냥 무조건 해야 되는 스타일이어서.
그죠? 이제 골프장에 가면요, 많이 땀을 흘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그죠? 그레이 색상 특히. <laughs> 그레이 색상.
치명적이죠. 치명적이죠.
네, 땀이 많이 나실 경우에는 <laughs> 좀 참사가 일어나요.
그죠. 맞아요.
금동이님이 지금 곁땀 나시나요? 라고 물어보네요.
저는 일어나자마자 그 데오드란트를 발랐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네, 철벽방어 해주신.
철벽방어예요.
장윤정님도 혹시 지금도? 라고 해주시네요.
지금 아니라고요.
<laughs> 지금 그 다음에 다양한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한다.
아, 자외선 차단 중요해요.
<laughs> 네, 지금 태닝 중이셔서 안 쓴다고 한 거예요.
<laughs>
아까는.
네, 이게, 네, 말이 조금 햇빛을 계속 받다 보면은 피부가 많이 상한단 말이에요.
골프 칠 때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자외선 차단제를 좀 강한 걸로 이제 자주 발라주시면은 좀 좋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제일 별로인 게 희번덕하게 이렇게.
아, 세수하시는 분들.
네, 세수하신 분들도 있고 뭐 군데군데 발라져 있는 분들. 잘 꾸몄다라고 보기는 어려운 인상을 주지 않을까요?
그렇죠.
네.
차단제는 사실은 꾸미는 개념이 아니라 보호잖아요.
아, 네.
그렇죠.
<laughs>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가부키처럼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그렇죠. 저희가 아까 말씀했어요.
네.
허옇게 막
맞아요.
네, 네.
하거나 군데군데.
아, 근데 그거는 꾸밀 줄 안다라는 개념보다는 뭐랄까요. 그냥 너무 남 생각 안 하시는 거 아닌가.
<laughs>
저도 원래 좀 약간 끈적거리고 번들거리해서 원래 선크림을 잘 사용 안 했는데 뭐 꼭 쓰라고 하더라고요. 피부암이나 이런 게 뭐 수 있어서. 그래서 이제 잘 바르고 있는데 그 끈적거리는 게 싫어서 뭐 여자들 보면 팩트? 라고 하나?
팩트
어,
네.
사용하신다고 하네요.
그거를 또 덧발라줘요, 위에. 그러면 좀 번들거리는 게 없어져서 조금 더 낫더라고요, 저는.
오.
<laughs> 편해요. <laughs> 손에 묻지도 않고.
네, 장갑을 끼고 플레이를 하니까 보통
그렇죠.
그쵸, 맞아요.
꼈다 꼈다 하기도. 감사합니다. 역시 잘 꾸미는 <laughs> 프로님. 개수 수정을 좀 해볼까요?
그럴까요? 개수 수정을? 기능성과 컬러와 때에 따라서 이렇게 뭐라 해야 될까?
아.
화려해야 될까? 아니면 그런 것까지 해서 한 세 가지 정도의 그런 파트로 나뉘니까 오, 한 4개 정도까지는 가야 될 것 같은, 네.
네. 4개, 4개. 그러면은 2개에서 4개, 평균인 3개로 하면 어떨까요?
아, 그럴까요?
<laughs> 댓글 남겨주세요.
네.
몇 개로 하면 좋을 것 같은지 아이디어 주시면은 저희가 조금 얘기해 볼게요. 저희가 초반에 했던 거는 최소 2개였습니다.
음.
근데 좀 꾸밀 줄 아는 남자들은 그래도 한 3개 이상?
그럼 3개 이상.
3개 이상으로 타협을 한번 볼까요?
네. 3개 이상. 아, 벨트도 저는 이제 black and white 무조건 있어야 되는 것 같고, 그 외에 이제 단색에다가 포인트 줄 수 있는 거를 이제 추가해줘도, 아까 프로님 말씀처럼 추가해줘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네.
네. 네. 그래서 총 3개.
그것도 3개 이상? <laughs> 3개 이상?
3개 이상이 좋아요.
네.
오늘은 골프장에서 꾸밀 줄 아는 남자의 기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인사할까요?
네.
안녕!
안녕.